숙취해소에 좋은 검증된 음식은 숙취해소에 좋은 음식 추천. 숙취가 굉장히 심한 사람이 있고 그냥 그럭저럭 크게 힘이 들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도 술을 마시면 숙취 해소가 잘 되질 않아 다음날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매번 약국에서 숙취 해소 드링크를 마시거나 해장국을 먹거나 하는 방법으로 속을 풀고 있습니다. 고추냉이 목욕. 숙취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몸에 좋은 무언가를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섭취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배출입니다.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기 위해서 욕조에 고추냉이 한 스푼을 풀고 반신욕을 즐겨보세요. 이 방법은 몸의 해독을 도와 숙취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운동을 즐겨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 바나나라고 합니다. 바나나는 나트륨과 균형을 이루어 정상 혈압을 유지하고 몸속 노폐물 처리, 에너지 대사 및 뇌기능 활성화를 돕는 칼륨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술을 많이 마셨을 때에는 몸에서 칼륨이 다량 배출이 됩니다. 이 때문에 바나나를 섭취하게 되면 칼륨을 보충시켜 숙취로 인한 고통을 줄여주게 됩니다. 때문에 만취 후 잠들기 전 바나나를 섭취했다면 다음날보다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냥 바나나를 통째로 드시는 것도 좋고 여러 자연 숙취 해소 재료들을 섞어 바나나 스무디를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바나나는 숙취 해소뿐만 아니라 우울증, 생리통, 수면장애, 혈압 문제, 두뇌 활동, 변비, 속쓰림, 입덧, 신경불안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모기 물린 곳에 바나나 껍질로 문지르면 통증까지도 완화된다고 합니다. 탄수화물, 빵을 적당히 섭취해주면 빵 위에 남은 알코올을 흡수해서 숙취 해소를 돕는다고 합니다. 꿀, 꿀은 과당을 함유하고 있어 몸의 신진대사를 돕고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바나나처럼 꿀도 칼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숙취가 정말 심하신 분들은 상태가 호전될 때까지 20분에 한 번씩 꿀물을 드시면 좋습니다. 뜨거운 물에 타서 드시거나 직접 꿀을 드셔도 좋습니다. 물. 술을 마시고 집으로 돌아온 후 잠자기 전에 술이 깰 때까지 충분한 물을 마셔보세요. 소주 한 잔에 물 한 잔씩 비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술을 많이 마셨으면 그만큼 물을 많이 마셔야겠죠? 술을 마신 날과 다음날 아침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 서양 사람들은 보통 토마토를 주스로는 잘 마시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술을 많이 마신 다음 날엔 토마토 주스 칵테일을 마십니다. 토마토는 비타민, 미네랄, 효소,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당 등을 함유하고 있어 숙취 해소를 돕기 때문입니다.